생명의 하나님, 모든 것이 멈추어 선 이 시간 주의 자비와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방향과 크기를 예측할 수 없는 바이러스 앞에 한없이 무기력한 우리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멈추어 서니 멈추지 못했던 우리의 욕망이 보입니다. 사회적 거리를 둬야 하고 오갈 수도 없는 지구촌의 상황을 통해 우리 모두가 하나이고 공동 운명체임을 새삼 깨닫습니다. 인간의 멈춤으로 돌아오는 야생동물과 맑아지는 하늘을 보며 무분별한 개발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지럽혀온 우리의 무절제함과 탐욕을 돌아봅니다. 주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은총의 하나님, 온 나라가 전 세계가 신음합니다. 확진자와 사망자 수가 계속 늘어갑니다. 일상의 소소한 행복이 사라져가고 우울함과 두려움이 우리 삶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주여, 간절히 구하오니 코로나십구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옵소서. 바이러스의 확산을 멈추게 하시고 감염된 환우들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가족을 떠나보낸 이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방역당국과 의료진, 봉사자들을 지켜주시고 그들의 헌신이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인류에게 백신 개발의 지혜를 주시어 이 역경을 속히 극복하게 하옵소서. 지금 이때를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견디어 코로나십구가 지나간 자리에 새싹이 돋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구원의 하나님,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고난받으신 그리스도에게서 희망을 봅니다. 우리의 고통과 죽음까지 품으신 십자가의 사랑에서 구원의 능력을 봅니다. 주여, 십자가의 은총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게 하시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부활이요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